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래마을에 있는 미슐랭 원스타 스와니예에 다녀왔습니다. 스와니예는 이준 셰프의 첫 번째 레스토랑으로 완성도가 높은 잘 만들어진 이라는 뜻을 담은 프랑스어이자 현대 서울 음식의 방향을 추구하는 곳입니다. 이곳은 시즌마다 새롭게 바뀌는 에피소드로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며 지난번 스물한 번째 에피소드에 이어서 스물여섯 번째 에피소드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저는 일행과 디너로 예약 후 방문하면서 군더더기 없이 어둑했던 바 테이블로 안내받았는데요. 이번 식사에서는 현 시기를 반영한 relaxing이라는 키워드를 두고 심리적 안정에 도움을 주는 재료들을 중심으로 코스를 구성하였다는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디너는 단일 코스로 메인으로 한우 채끝, 디저트에서는 밤과 사과를 선택한 후 메뉴판 하단에 시그니처 메뉴라고 적혀있던 서래 달팽이를 추가하면서 준비되어 있는 와인 페어링 대신 단품으로 레드와인 한 병을 요청했습니다. 먼저 에피타이저로 네 종류가 제공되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던 붉은 젤리는 히비스커스를 사용한 것으로 아래에 아스파라거스와 곁들여줍니다. 사워크림에서 훈연향이 올라왔고 향긋한 베리 내음이 맴돕니다. 이어서 허브 샐러드와 조갯살을 곁들인 메뉴로 chervil 특유의 향과 부추와 캐슈넛을 갈아 만든 페스토가 입맛을 제대로 돋우면서 미역과 조개의 탱글한 식감 사이로 잘게 씹히는 마늘 튀김까지 훌륭했습니다. 타르트 쉘은 아주 얇고 깔끔하게 뽀개지는 것이 쏠쏠한 쾌감을 줬던 반면 잘게 다져진 단새우는 강한 점성으로 입안에 꽉 달라붙어 찐득한 단내를 뽐냅니다. 안쪽으로 와사비스럽게 개운함을 풍기던 horseradish 향과 기분 좋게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병아리콩으로 만든 파니스 같은 경우 염소 치즈크림과 캐비어가 얹어져 나왔으며 짭짜름함과 고소함으로 가볍게 스쳐갔습니다.
다음은 구운 당근으로 만든 따뜻한 스프로 맛 자체는 익숙했으나 개인적으로 토핑된 브라질너트의 식감이 마치 코코넛 슬라이스를 연상시키는 질겅거림으로 취향 저격이었고, 약용 버섯이라고 소개해주신 동충하초가 튀겨져 자잘한 존재감을 이어나가는 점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코스 시작을 알리는 이번 디시는 광어 물회와 비슷한 뉘앙스라고 설명해주셨던 메뉴로 다시마로 숙성시킨 광어살에 배즙과 함께 우려낸 카모마일 향이 섞인 국물을 부어주십니다. 물회라는 단어 때문인지 예상했던 새콤함과는 결이 사뭇 다르게 달큰함이 메인이었으며 카모마일 향이 묘한 매력을 더해주면서 상당히 이색적이었는데요. 피스타치오 크럼블이 다행히도 단맛의 최고점을 고소하게 잡아줍니다. 입으로는 쫀쫀한 광어살과 배의 아삭함을, 코 안쪽으로는 꽃향을 은은하게 즐길 수 있는 신선한 메뉴였습니다. 다음은 저온 조리된 문어 요리로 추가 주문한 서래달팽이와 동시에 서빙해 주셨습니다. 세몰리나에 묻혀 튀긴 겉면은 소스가 흡수되면서 부드러운 입자가 느껴졌고 오렌지즙이 끝맛에서 치고 올라옵니다. 개인적으로 여러 가니쉬가 있었음에도 전반적으로 강한 산미가 기억에 남습니다. 이어서 시그니처 메뉴인 서래 달팽이를 맛보았는데요. 문어와 동시에 서빙된 것이 아쉬울 정도로 연이어진 쫄깃한 식감이었으며 앞서 오렌지즙 산미에 미각이 익숙해져 있던지라 상대적으로 이 부드러운 커스터드의 맛이 일시적으로 묻혀 아차 싶었습니다. 잘 익은 시금치와 파마산 치즈의 고소함을 천천히 음미하며 디시를 마무리했습니다. 비너스의 배꼽 모양이라고 불리는 또르텔리니가 담겨 나왔고 맑은 해산물 육수를 부어주십니다.
따뜻한 스프는 예상을 뛰어넘은 개운함에 칼국수 면까지 넣고 싶어지는 칼칼함 또한 느껴졌으며 탄탄했던 식감은 속을 토마토와 생선으로 채운 만큼 김치만두처럼 특유의 향미가 퍼집니다. 아무래도 와인을 곁들였는지라 속을 풀어주던 국물 덕에 더욱 relaxing할 수 있던 메뉴였습니다. 제철 생선으로는 갈치가 준비되었으며 pan-fry된 껍질 위로 시트러스 폼이 올라가 있습니다. 되직한 시금치 퓨레는 가을 낙엽처럼 바스러지는 미니 양배추의 식감이 돋보였는데요. 부드러운 갈치살로만 이루어진 덩어리를 온전히 즐겨줍니다. 바삭한 생선 껍질까지 밀도 있게 어우러졌고 이따금 씹히는 청귤 껍질이 쓴맛 없이 상큼함을 자아냅니다. 무엇보다 시선강탈의 비주얼이었던 대파칩은 크런치함을 시작으로 다양한 식감의 변주가 있었으며 대파 향미를 포인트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엣지 있는 플레이팅으로 삼 주간 숙성시킨 오리 가슴살입니다. 오리는 지방과 살코기의 경계가 또렷하면서 겉면은 돼지 껍데기 구이가 생각날 정도로 진득히 지져진 것 같았고 껍질과 소스 모두 잔잔하게 달큰함이 느껴집니다. 유독 이번 스물여섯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빈번하게 단향을 알아차릴 수 있었는데요. 특히 이 오리를 맛볼 때 심신을 relaxing해주는 컨셉인 만큼 의도된 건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경험해봤던 오리 요리 중에 특유의 살코기 맛이 강했던 편으로 코코아향 소스에 향긋한 단내를 품던 더덕의 얼기설기함까지 각기 다른 달달한 풍미를 짙은 와인의 바디감이 받쳐주면서 맛볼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식사에서는 추가 금액을 내고 주문한 한우 채끝보다 일행의 이베리코 메인 요리가 더 재밌어 보였는데요.
한우 채끝은 런치 때 먹어본 안심과 흡사한 비주얼로 굽기는 추천해주신 미디움에 마찬가지로 미니 코스가 가니쉬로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미니 코스는 아삭했다면 이번엔 살짝 숨죽은 듯한 식감으로 부드럽게 곁들였는데요. 셰프님께서 철판에서 바로 구워주시던 디어 와일드의 터프한 로메인이 아련하게 떠올랐습니다. 고기는 완전 스테이크의 에프엠 같았고 선명한 붉은색 결을 따라 육질은 묵직했으며 천천히 음미하며 먹었습니다. 메인 디저트를 앞두고 fresh하게 유자 생강 소르베가 입안을 정리해줬고 함께 나온 녹차는 겉면의 피스타치오 크럼블과 안쪽에 상반되는 진한 크리미함으로 아주 단단함을 선사합니다. 메인 디저트로는 트러플 감자 또한 많이 주문하는 것 같았는데요. 포근하게 부서지는 머랭 사이로 밤 아이스크림과 졸인 사과를 곁들일 수 있었으나 개인적으로 배가 너무 부른 상태였던지라 끝으로 갈수록 되직한 텍스처로 조금은 무겁게 와닿았습니다. 하지만 어느새 말끔하게 접시가 비워지던 디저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떡스러운 모양새로 콩가루를 묻힌 마시멜로우와 디카페인 아메리카노로 개운하게 식사를 마쳤습니다. 계산을 앞두고 있을 때 서버분께서 건네주신 봉투를 열어보니 오늘 식사에 대한 자세한 설명으로 사용한 식재료의 효능까지 확인할 수 있었고 손편지를 받은 것 같은 정성 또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심리적 안정을 위한 셰프님의 의도가 담긴 스물여섯 번째 에피소드로 기분 좋은 밸런스를 경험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 영상에도 다양한 리뷰가 계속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